해마다 최신 스마트 기기들이 출시되고 급속한 정보화가 도래함에 따라 이에 발맞춰갈 수 있도록 마포구에서는 10월 구민 정보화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로써 실생활에 유용한 정보 활용 능력을 배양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앞서 9월 19일부터 9월 23일까지 정보화 교육 신청을 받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마포구는 컴퓨터와 스마트폰 활용법을 배우고 싶지만 혼자 배우기 어렵고 어디서 배워야 하는지 어려움을 느끼는 구민들을 위해 2016년 10월 956명을 대상으로 정보화 교육을 실시합니다. 마포구에서는 생활에 필요한 문서 만들기, 사진 편집 따라잡기, 스마트폰으로 영화 만들기, 디지털 정보 활용 능력 자격증 과정 등 집합교육 32개 강좌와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 가정을 위한 가정방문반 강좌를 운영합니다. 교육 신청은 9월 19일부터 9월 23일까지 교육정보통합포털 홈페이지와 마포구청 모바일 앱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전화 신청도 가능합니다. 또 마포구는 교육장 방문이 어려운 중증장애인을 대상으로 가정방문반 교육을 상시 운영하고 있으며 이는 별도 신청기간 없이 연중 교육정보통합포털과 전화를 통해 신청받고 있습니다.